안녕하세요, 임태영입니다. 네, 오늘은 벌써 전남휴가 삼 일째인데요. 네, 오늘 온 곳은 바로 네, 전남 순천에 있는 성동카 공업사라는 카센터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영화 택시운전사 아시나요? 네, 천만 관객 영화라고 하는데요. 이천십칠 년에 나왔는데, 예, 그 촬영지가 바로 이 성동카 공업사입니다. 예, 그 송강호 배우님께서 그 영화 초반에 그 자, 자동차 백미러가 박살나가지고 그걸 고치기 위해 네, 광주에 가기 전에 오셨던 곳인데요. 예, 바로 그 촬영지입니다. 네, 그럼 한번 지금부터 그 촬영지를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보도록 할까요? 빰빠람. 네, 바로 여긴데요. 네, 여기가 바로 네, 영화 성동카 택시운전사 촬영지라고 저기 쓰여져 있죠. 여기가 바로 성동카 공업사입니다. 와, 네, 저도 처음 오는데요. 네, 티비에서만 보고 영화에서만 보던, 네, 말로만 듣던 영화 촬영지를 이렇게 실제로 보니까 더 멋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영화랑 거의 완벽하게 똑같습니다. 네. 한, 한 요쯤에다가 차를 세워놓고서, 네, 그 송강호 배우님께서 그 자동차 수리하시는 분이 막 백미러를 이렇게 붙이면서 하셨고, 네, 저기 보이시는 점원 있잖아요. 네, 저기, 저기서 송강호 님이 차에서 그 도시락을 꺼내가지고 이제 들어가셔서 거기서 도시락을 드셨다가 그 고창석 배우님이 오셔서 그, 그 점, 불고기를 사 먹으러 가셨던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정말 멋있습니다. 그 저기, 그리고 네, 저기 로보트도 앉혀져 있고요. 네. 그리고 아까 보기 전에 보시면은, 네, 여기에도 이렇게, 이렇게 그 송강호 배우님이 타셨던 택시, 이렇게, 네, 그 그림도 있습니다. 네. 오, 네. 네, 원래, 원래 요 안에 들어가가지고 네, 자세하게 리뷰를 하고 싶었는데 여기 이렇게 차도 들어오지 말라고 이렇게 줄로 막아놨습니다. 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여기서 찍는데, 찍는데요. 네, 이렇게 직접 와서 보니까 아까도 말했지만 더욱더 멋있습니다. 그리고 뉴스에서 보니까 네, 그거 거의, 거의 건드리지 않고 다 그대로라고 합니다. 네. 네, 그럼 이제 네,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요 이렇게 네, 전, 전남 순천의 성동카 공업사라는 카센터에 와서 영화 촬영지를 리뷰하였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올, 올 때, 네, 오는 길이 시내여가지고 시내에 이런 데가 있다고 라고 싶었는데 갑자기 차를 돌, 돌려가지고 이렇게 골목길에 있는 네, 카센터였습니다.
그래서 어쨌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영화 택시운전사 촬영지 성동카공업사 리뷰를 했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이상 윤태영이었고요. 추천 구독 눌러주시길 바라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